존경하는 전남도민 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전남교육 대전환을 위해 협력과 조언을 아끼지 않으시는 언론인 여러분, 희망의 2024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푸른 용의 기운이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어느덧 민선 4기 전남교육도 3년차에 접어들고 7월이면 임기 4년의 반환점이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민선 4기 전체의 성패가 판가름 난다는 비상한 각오로 새해를 힘차게 출발합니다. 지금은 지역이 세계이고 세계가 지역인 시대입니다. 국가 간 경계가 무의미한 글로벌 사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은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과 발전 모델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전남뿐 아니라 타 지역 학생들이 전남에 와서 배우고 전남에서 꿈을 이뤄갈 수 있도록 모두의 지혜를 모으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시대적 과제인 전남교육 대전환의 지향점을 지역에서 세계로 향하는 글로컬 교육으로 설정하고 다음 세 가지 역점 과제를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교육의 기본을 회복하는 맞춤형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모든 학생들에게 미래사회의 핵심 역량인 통합적 사고력과 질문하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 독서, 토론, 글쓰기 수업을 내실화하고 학생 주도성 키움 수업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기존의 표준화되고 획일화된 교육에서 벗어나 학생 개인별 관심과 속도에 맞춘 AI 활용 맞춤형 학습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전남교육 AI 빅데이터 플랫폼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고 내년 3월부터는 정식 서비스를 하도록 치밀하게 준비하겠습니다. 둘째, 지역과 공생하는 교육 생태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전남의 학생들이 전남에서 배우고 전남에서 역량을 발휘해서 꿈을 키워나가는 전남형 교육자치 구현에 한 걸음 더 나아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지역의 특색과 교육공동체의 요구가 반영된 전라남도 교육과정 운영을 활성화하겠습니다.
교육과 일자리가 선순환하고 전남교육 현안 과제에 대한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전라남도 민간산학 교육협력위원회 운영도 더욱 내실화하겠습니다. 셋째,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지역에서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글로벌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다른 문화를 폭넓게 이해하고 실천하는 세계 시민을 길러내도록 이중 언어를 포함한 다국어 교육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또한 다문화 이해와 상호 존중을 기반으로 베트남, 일본, 중국 등과의 국제 교류를 더욱 확대하고 가칭 전남 국제 직업고등학교 설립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과 교육가족 여러분, 미래사회가 빠르게 우리 앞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AI 시대로 대변되는 미래사회는 예측이 불가능할 정도로 변화의 속도가 빠르고 복잡합니다. 날로 심각해지는 기후위기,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지역소멸 우려도 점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위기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지역의 장점과 강점을 활용한 전남형 교육자치의 선진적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전남의 아이들이 전남에서 공부하고 전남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겠습니다. 아울러 국내외 학생들이 전남으로 찾아오는 경쟁력 있는 지역으로 이끌겠습니다. 그 실천 방안으로 다음 두 가지 핵심 정책을 차질 없이 추진할 것입니다. 첫째, 글로컬 교육을 대한민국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글로컬 교육은 지역 중심의 교육 생태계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이 지역의 특수성과 세계적 보편성을 이해하고 문제 해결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는 교육입니다. 특히 교육 대전환의 출발을 알렸던 전남에서 대한민국과 세계 글로컬 교육을 공유하고 확산하고자 오는 5월 29일부터 6월 2일까지 5일 동안 이곳 여수 세계박람회장에서 교육부 전라남도와 공동 주최로 2024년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박람회의 대주제는 공생의 교육, 지속 가능한 미래입니다. 전남의 작은 학교와 지역이 세계 여러 나라와 초연결되고 실천적 교육으로 환경을 지켜내며 포용적인 미래 인재를 키워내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박람회의 세부적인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이 자리에서는 중점 사항 중심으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박람회가 열리는 5일간 국내외 석학부터 세계 각국 교육행정기관, 국제기구, 글로벌 기업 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여 글로컬 미래교육 비전과 방안을 공동 모색합니다. 교육자치의 경쟁력, AI 디지털 발전과 교육, 다문화 사회 속 세계 시민 생태 교육을 주제로 논의하면서 지역과 지역 간 연결성과 유동성을 강화하며 연대하는 방안을 찾는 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해외 여러 나라의 미래교육 정책 사례도 공유합니다. 공식 참여국은 온 오프라인으로 참여하며 지역 중심 미래교육을 현실화하는 방안을 구체화하게 됩니다. 특히 미래교실을 담론이 아닌 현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래교육의 가치와 방향성을 담은 작은 학교 교실을 박람회장에 실제로 구축해서 초, 중, 고 각 1학급씩 총 3학급 수업을 5일간 실시하겠습니다. 국내의 확장과 연결의 수업, AI 디지털 기술을 적용한 융합 수업 등 다양한 주제의 미래 수업을 현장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미래교육 전시회는 정부 기관과 17개 시도교육청, 글로벌 기업 등이 참여하며 미래교육 정책 및 특색 있는 교육활동을 소개하고 우수 사례 및 스토리를 선보입니다. 기존 박람회와 차별성을 갖도록 교육 플랫폼과 각종 디바이스를 통해 교육 현장의 변화와 향후 변화될 모습을 조망할 수 있도록 체험형 부스도 운영합니다. 글로컬 문화예술 교류와 교육 축제도 다양하게 펼쳐집니다. 박람회 기간 동안 각 지역과 해외에서 온 학생들이 공연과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글로벌 역량을 키우게 될 것입니다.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대한민국 미래교육의 대전환을 이룰 신호탄이라는 데 의미를 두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박람회를 준비하는 순간부터 교육의 변화는 시작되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람회가 끝나면 그 변화의 물결은 학교 현장으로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박람회에 참여하는 학생, 학부모, 교육 관계자 모두가 미래교육 비전을 나눈 가운데 한층 더 성장하는 경험과 기회를 얻게 되리라 기대합니다. 둘째, 전남 학생교육수당을 지급하겠습니다. 배움에는 격차가 없어야 합니다. 전남 학생들을 위한 기본소득을 지급해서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 학생들의 교육받을 권리를 지켜드리고자 합니다. 전남에서 자라나는 학생들이 배우고 싶은 것을 스스로 찾고 마음껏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전남 학생교육수당은 전국 최초로 전남교육청이 시행하는 정책입니다. 도내 초등학교에 재학하는 모든 학생들에게 3월부터 1년간 월 5만 원에서 10만 원까지 학생교육수당을 지급하겠습니다. 연간으로 따지면 60만 원에서 120만 원이 지급됩니다. 바우처 카드 형태로 지급하고 학생들의 창의적이고 자기주도적인 학습을 위한 다양한 교육활동과 체험활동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농협과 연계한 경제교육으로 자기관리 역량도 함양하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급 시기에 맞춰 상담 콜센터 운영으로 불편사항을 접수 해결하고 사용 편의성을 높이겠습니다. 특히 그 성과를 평가하고 분석해서 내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지급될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와 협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현재 사회적으로는 아동수당 확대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고 이미 많은 국가들은 아동의 범위를 확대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교육을 위한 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전남 학생교육수당이 국가정책으로 확대되어 더 좋은 교육 환경이 만들어지길 바랍니다. 전남 학생교육수당 지급은 학생들에게는 배움의 기회를 확대하고 학부모에게는 양육에 대한 부담을 경감하고 지역에는 활력이 넘치고 사회에는 차별 없이 교육받을 권리의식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전남 학생들의 꿈을 향해 가는 길, 지역민과 발맞춰 가는 교육, 그 교육의 길을 전남교육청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십시오. 존경하는 도민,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전남교육은 올 한 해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주요 정책을 차질 없이 추진해서 당면한 시대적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고자 합니다. 전남 학생교육수당 지급으로 지속가능한 발전의 토대를 구축하고 글로컬 교육으로 미래를 활짝 열어가겠습니다. 우리 전남교육이 희망을 꽃피우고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희망찬 새해를 맞이해서 모두 건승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